쉽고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는 방법, 영상 제목 아래에 더보기 누르시고 해당 링크를 누르신 뒤 문자 주시면 특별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컨텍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자, 최근 들어 컨텍의 주가가 지속적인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향후 주가 전망에 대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판단합니다. 자, 오늘 컨텍에 대해 자세히 말씀을 드릴 예정인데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저희 제이엘투자그룹에서는 실시간으로 매매 신호를 편리하고 빠르게 대응하실 수 있도록 증권 메신저인 제이톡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많은 관심 가져주시길 바랍니다. 자, 컨텍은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린 바가 있는 종목인데요. 최근 들어 상승세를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우주항공주들의 지금 가장 좋은 섹터이기는 한데, 근데 이제 다른 종목이랑 비교를 하자면은 조금 많이 오르기는 했죠. 그런데 다른 종목과 비교하자라면은 상대적으로 좀 덜 오른 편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앞으로도 좀 잘 갈 수 있을 거라 이런 생각이 좀 드는데요. 이유는 지금 이제 우주항공 쪽이 가장 좋은 섹터이기도 하지만은 앞으로 이 종목의 가시성, 성장성에 베팅을 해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종목은 이제 지상국 건설, 지상국 운영하는 그런 회사거든요. 그래서 글로벌 업체 3위 정도 되는 그런 회사입니다. 물론 지금은 다 적자예요. 예, 그런데 이 회사의 이 서비스 자체가 이 지상국을 만들고 우주에 있는 이 위성과 통신을 이제 주고받게 되는데요. 이 통신을 주고받는 과정에서 수수료가 발생이 돼요. 이제 그거를 이제 수취를 하는 게 컨텍의 이제 수익 구조라고 이제 보시면 되는데, 어쨌든 위성은 많이 발사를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위성이 정말 많이 발생이 됐다라고 쳐봐요. 그래서 지금만 50개 발사를 했는데 내년에는 70개, 내후년에는 150개 막 이런 식으로 늘어났다고 쳐봐요. 그러면은 일단은 지상국을 짓고 뭔가 이 서비스를 하기 위해서 뭔가 일을 하니까 이제 거기에 따른 매출도 발생이 되겠지만은 이게 이제 많이 건설이 되면 될수록 이 통신을 주고받는 횟수가 점차 많이 증가하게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그 통신을 주고받을 때마다 이 회사는 수수료가 발생이 된다니까요. 그러니까는 앞으로 위성이 정말 많이 발사가 되면은 이 회사는 계속해서 돈이 자동적으로 들어오는 그런 구조로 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의 실적 추정치를 보게 되면은 지금은 이제 적자죠. 근데 보시면 매출이 계속해서 증가를 하고 있잖아요. 왜냐면은 계속해서 발사를 하니까, 계속해서 발사를 하다 보니까 매출이 증가를 하는데, 올해 같은 경우에 이제 흑자 전환이 될 걸로 예상이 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매출액이 1,100억 원이 돼서 영업이익이 이 정도 나오기 시작을 했다. 그러면은 이게 위성을 더 이상 발사를 안 하게 되면은 줄어들 수도 있겠지만은 고정적으로 이 실적은 계속해서 나오게 됩니다. 실적이 잘 꺾이지가 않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매출액이 증가를 하고, 그리고 조금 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영업이익이 확대되는 그러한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2027년에는 영업이익이 139억이 나오는데 2028년도에는 영업이익이 200억이 나올 수도 있고, 2029년에는 갑자기 영업이익이 막 400억이 나올 수도 있고, 점진적인 성장세를 계속해서 보여줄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 식으로 따지게 된다라면은 지금 가장 많이 오르는 게 뭐 HVM 스피어 이런 종목이잖아요. 스페이스X 이슈가 좀 있는데, 그러니까 이 종목이 오늘 막 많이 올랐다가 빠지기는 하는데, 이제 많이 올랐을 때 지금 보게 되면은 시가총액이 1조 원 가까이 됐습니다. 근데 이제 영업이익이 100억도 안 돼요. 100억도 안 됩니다. 스피어도 마찬가지고, 켄코아 에어로, ሴ트렉 아이 같은 경우도 영업이익이 100억에서 200억 정도 나오는데 그 종목도 시가총액이 1조 원이 넘거든요. 1조 4천억 원이에요. 그러면은 만약에 올해 컨텍이 지금 실적이 내는 게 요 정도 수준이거든요. 매출액은 좀 적긴 하지만은. 그런데 지금 시가총액이 벌써 6배, 7배 이렇게 차이가 난단 말이에요. 그런데 컨텍이 내년에도 성장세를 보여준다라면은 더 가야겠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이제 이슈성에서는 조금 다른 종목에 밀리기는 하지만은 국내 우주항공 관련된 종목 중에 성장성으로 보면은 이것만한 기업이 없을 것 같다. 그래서 이 컨텍의 주가가 그러한 관점에서 봤을 때는 많이 올랐지만 아직도 저평가 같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이 종목이 최근에 바닥권에서 거의 뭐 2배 가까이 오른 그런 상황인데, 2배가 오른 시점부터 기관들의 매수가 대량으로 들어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면 얘네는 2배 오른 시점에서 이렇게 많이 매수를 왜 할까를 우리는 생각을 해야 되는 거고요. 기본적으로 기관 외국인들이 2배 오른 요 상황에서 매수를 한다는 것 자체가 아직도 올라갈 룸이 더 많이 있다라고 생각해서 매수를 하는 게 아닐까요? 예, 안 그러면 좀 쌀 때 매수를 하거나 그래야지 왜 이렇게 많이 올랐을 때 매수를 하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봐서는 아직도 상승 여력이 많이 남아있다. 다른 종목과 비교했을 때. 다만 계속해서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려면은 올해 실적이 지금 영업이익이 어느 정도 나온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이게 하반기에 아마 더 좋아질 가능성이 있는데 어찌됐든 간에 올해 실적이 개선이 되고 있다라는 거를 보여줄 필요가 있다. 상반기에 영업 적자가 대폭 감소하고, 그리고 뭐 2분기에는 흑자 전환되고 3분기에는 흑자가 늘어나고 이런 모습만 보여준다라면은 충분히 더 갈 룸이 많이 남아있다, 이렇게 예상되니까요. 자, 컨텍 주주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해서 매매에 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대박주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2월 13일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274% 상승이 나왔습니다. DIT라는 종목은 2월 20일 공개해 드렸고 64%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4월 5일경에 공개해 드렸는데 최근 70%가량 상승하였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HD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400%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370%, HD현대일렉트릭은 무려 570% 상승하였습니다.
지금 다 지나간 종목들을 가지고 와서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홈페이지에 이미 내용이 남겨져 있습니다. 정확히 날짜가 나와 있고 투자 포인트에 대한 내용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100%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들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HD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엠캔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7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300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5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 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캠, 알테오젠, HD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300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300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정리합니다. 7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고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데 정말 간절하시는 분들, 최근 손실이 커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 분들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